번호 푸는 방법이 동일해요. 볼게요. 게임하는요, 적용을 또한 찾았대요. 또한 찾았대요. 한 번이 또 있어야 돼요. 앞에 게 있고 그 다음 뒤에 걸 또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적용. 적용을 찾아야 됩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시민 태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그럼 뒤쪽에는 시민의식이 바뀌어야 돼요. 혹시 이걸 다 읽어본 사람들은 오 번인가 사 번 문장에서 내용 정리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내용 정리하는 게 있어요. 하나 또한 시민의식 형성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마지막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요. 어디였더라? 두 가지를 한꺼번에 정리하는 게 있었는데, 음, 여기 있네요. 오 번에. 보세요. 게임과 플레이라고 하는 것은 not only but also예요. Not only but also예요. 이렇게 not only but also. 그들은 아주 힘든 업무를 뭐하게 만드는 거예요? 좀 더 유쾌하게 만들어요. 재미있게 만들어요. 이게 첫 번째 효과예요. 이게 첫 번째 적용 사례예요. 두 번째, 사회적 문제를 뭐 해주는 거예요? 해결해 주는 거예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두 번째 사례예요. 근데 여기 뭐래요? 쓰레기 투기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예 정리를. 그러면 얘는 또한이니까 뭐예요? 이게 시민들의 태도 형성이니까 이게 사회 문제 해결이라는 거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 뒤에 집어넣는다? 힘든 일을 쉬운 일로, 재밌는 일로 바꿔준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쉬운 게 안 나올 거라는 거예요. 수능에서는. 가봅니다. 게임 연구에 있어서의 많은 연구들은 dwell on 하니까 요거 숙어입니다. 원래 dwell이 혼자 쓰이면 살아가다라는 뜻인데 on이 있으면 설명하다는 뜻으로 바뀌는 거예요. Dwell하면 살다라는 뜻이에요. 살다. 살다. Dwell 그러면 살다. 어떤 가능성을 설명해주고 있는데 현실의 적용입니다. 게임들이 현실에 대한 적용을 찾을 수 있을 가능성을 설명해주고 있더라. 그 가능성이 몇 가지 가능성이더라? 두 개더라 라는 거예요. 예시들 중에 하나는 욕구에 사용하는 겁니다. 게임과 플레이를 사용, 아이고 잘못 적었어요. 게임과 플레이를 사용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실용적인 목적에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예요. 게임하더라 라는 거죠. 게임아, turning 바꾸는 건데 turn A into B예요. 이렇게 A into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꾸며줘 볼게요. 여겨지는 겁니다. 뭐 어떤 일로? Arduous, 어려운 단어인데 arduous 하면 고된, 힘든 이란 뜻이에요. 아까 정리할 때 나왔었죠. 힘든 일. 힘든 일이라고 생각했던 어떤 것을 매력적인 능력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게임의 형식을 집어넣음으로써 이렇게 된 거죠. 걔가 일 번 항목이구나. 따라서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즐거움이다. 어, 이거 즐거움이네요. 아까 즐겁게 해준다 그랬잖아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구나.
목표를 달성하는 도구가 아니라 그냥 즐거움이더라라는 거예요. 즐거움. 이렇게 not A but B. 게임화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사용된다. 지도하기 위해서. 그래서 속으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읽으면 왠지 삼 번일 것 같아요. 가르치다이니까. 근데 조금 더 읽어볼게요. 서비스 사용자들은 여기에요. 여기가 동사 여기. 직업 경험 공유 사이트 그리고 온라인 지불 체계와 같은 서비스 사용자들은 정보를 공유하도록 해준다. 뭐? 배지를 획득하는 겁니다. 마치 비디오 게임에서처럼. 이게 시민의식 바꾼 건가요? 사회 문제 해결한 건가요? 배지 받은 게? 아니죠? 그렇죠? 아닌 거잖아요. 배지를 획득하는 거니까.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하고 사 번을 가르는 게 힘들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 그랬습니다. 예를 들면 얘가 배지 획득인지 보세요. 아, 이게 연결돼 있으면 배지 획득이어야죠. 그렇죠? 예를 들면 이천십오 년에 영국 회사는요, 설치했습니다. 도로에 빼버리면 목적어. 특별한 쓰레기통을요. 특별한 쓰레기통을. 질문을 갖고 있는 겁니다. 유도하는 질문입니다. 보행자들이 결정하라고. 누가 최고의 선수인지, 유명한 축구 선수입니다. 이걸 결정하라고 유도하는 두 명의 쓰레기통입니다. 즉, 쓰레기통에다가 누가 A랑 B, 메시, 호나울도 이렇게 딱 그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랬더니 smoker, 흡연하는 사람들이 참여했다. 게임에 던짐으로써 담배꽁초를. 어디에다가? 쓰레기통에다가. 투표용 쓰레기통입니다. 이거 쓰레기 문제 해결한 거죠. 맞죠? 던졌죠. 그래서 쓰레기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 쓰레기는 아, 사회 문제였구나. 배지 획득이 아니네. 그럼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네. 정답이 몇 번? 사 번이네. 이렇게 정리가 됐던 거죠.